아, 여러분 있잖아. 유니 이브찬이랑 얼음 몇 번을 그 파는데 같이 들어갔거든.
윤희야 켰니?
하이라는 윤이 왔네 지렸네 진짜.
거기 같이 들어갔단 말이야, 저번에. 이브찬이 계속 뭐야 이거? 뭐야? 아, 진짜 못 보겠다. 아, 뭐야? 이게 뭐예요? 이러면서 <laughs> 계속 뭐야 뭐야 하고 있었거든. 근데 유니는 이거는 이럴 때 쓰면 좋겠다.
이브
야, 이거 좋을 것 같은데? 하면서 설명을 해줬어.
아니 진짜 사김 크크크크크 뭔데?
<laughs> 유니가 설명을 많이 해줬어. 그러니까 유니야, 왜 이렇게 잘 알아? 뭔가 기르고 그러니까 많이 좋은 거 아니라는 것만 알았으면 좋겠어서 이부장한테 설명을 많이 해줬지. <laughs> 유니도 사실이 잘 모르면서 그냥 생각이 나는 말을 하는 뿐이에요. 응, 잘 모르는데 그렇게 말하는 뿐이야. 그래서 뭐 샀어? 그 계란 샀어, 계란. 왜 아는데? 어떻게 알아? <laughs> 너무 자꾸 아닌가?
각자 자기한테 맞는 걸 써야지 음음.
아, 아니, 만지면은 스퀴즈처럼 슬라임처럼 뭔가 느낌이 좋다고 해서 사봤어. 유튜브에서 봐서.
일본 놀러.
<laughs> 아니, 계란에다가 상의하고 아르냐한테 선물을 주고 싶다. <laughs> 삽니다, 씨. 아, 근데 진짜 이분자 하나도 모르더라고.
카피바라 다시
근데 유니도 모르는 게 있었어. 약간 그 뭐지? 애니 캐릭터에다가 막 그 있잖아. 막 있잖아. <laughs>
그만해주면 안 될까?